이게 처음에는 이제 통증이 좀 괜찮았는데 뒤에 후반부로 갈수록 좀 따끔하고, 예, 중간중간 좀 아픈 게 좀 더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예.
그게 이제 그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게 처음에는 이 통증에 대해서 몸이 기억을 모-, 아, 모르잖아요.
네. 네. 네.
처음 느끼는 통증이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회차가 거듭할수록 몸이 그 통증을 기억을 하더라고요.
네. 음,
그래서 이게 통증을 미리 그 아니까 그게 가중되는 것도 좀 많아지는 그런 부분도 있더라고요.
음, 음.
근데 시술 받으면서 이게 그, 아, 못 받겠다 막 이 정도의 통증은 아니셨죠.
아니, 절대 아니죠. 예.
<laughs> 예, 예, 음,
그 정도였으면은 중간에 제가 이제 뭐 중간중간에도 좀 힘들면 어, 쉬는 타임도 좀 갖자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만약에 아팠다면 말을 했겠죠, 제가.
예, 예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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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맞아, 맞아, 음,
예, 예. 그 부분은 뭐, 뭐 아파가지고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예, 충분히 견딜만 하고.
음, 맞아, 맞아. 저도 이게 시술을 하다 보면은 아프면은 피부가 말을 하거든요. 막 아프다고 막 피부가 막 얘기를 해요.
네, 네,
보여요. 그래서 중간중간 어, 아파하신데 이러다가 또 이제 잠깐 그러다 또 이제 다시 풀리고, 그래 그걸 보면서 아, 조금 안심하면서 시술을 했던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. 예, 아무튼 고맙습니다.
네.
아, 예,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<laughs> 네.